소문 듣고 왔엄만 여기 그 명원 관상재기가 있다고 해서 어, 어, 형님 손님 오셨어 손님 손님 보안이 도와빛이 넓고 입술이 붉은 게 무단기가 있어 보이긴 한데 무단 될 발전 는 아니고 우리 집에서 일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어? 관상재기가 왔습니다 환영사 웃던가는 관상가이신을 <laughs> 잘 아는 시도록 하여. 그 아주 그냥 다진것 같소. 선비가 내어 어찌 그런 일을 한단 말입니까? 대관상으로 우리 집안을 일으켜서 해 것이다. 네가 사람 속을 꿰뚫어본다? 왕의 자리를 탐내는 자들이 여러 있다. 남을 밟고라도 머리가 되려는 자들, 화렴치한 살생도 거리낌 없이 행할 만한 자들을 골라낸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병원을 막을 수 있을까? 상 변하는 것이다.